왜냐하면 우리가 사실은 항상 업무에 쫓겨 있고 그러는 와중에서 시간을 뺀 거잖아요.
시간을 빼놓은 거잖아.
그런데 그런 경우도 있어. 실제로 노쇼를 했는데 이때 다른 일정을 충분히 잡을 수 있었어. 상담 일정이 있기 때문에 다른 일정을 이때 잡으면 더 좋았는데 다 뺀 거야.
거기다가 또 플러스 알파가 뭐냐면은 보통 우리가 대면 상담을 잡을 때 그냥 시간만 잡고 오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기본적으로 아주 간단한 사실관계를 청취를 하고 간단한 자료가 있으면 전달받아서 보기도 하죠.
자료 같은 거.
상담 시간이 딱 잡혀 있으면 그 전에 미리 상담을 했던 내용을 가지고 시간을 들여서 또 생각을 해서 해결을 하잖아요. 그 시간도 다 손해인 거예요. 미리 연락을 안 하고 노쇼가 됐을 때 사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해봤어요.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할까?
사실은 입증의 어려움이 있죠.
우리가 이 시간에 너랑 만나가지고 이만저만해서 최소 뭐 몇십 분 이상 대화를 나눌 시간이니까 만나기로 한 약속은 있는 거잖아. 그걸 깼다고 한다면은 사실 아무도 안 해서 그렇지 민사상 불법행위가 돼서 손해배상 청구도 가능하다.
예?
아니면은 뭐 채무불이행, 계약 오늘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으니까 내 시간을 빼줬으니까
계약 체결상 과실 책임 정도로 저는 생각합니다. 예.
그것도 적당하고, 만약에 이제 상담 약정은 체결되어 있다라고 본다고 한다면은 계약상 채무불이행 책임, 내가 본 시간만큼의 손해배상을 물을 수 있죠.
예. 구두 계약이지만, 뭐 그럴 수 있죠.
법리상은 그리고 그렇지만 서비스업이기도 하고 숫자가 많지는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는 않고 있고 대부분의 사업자들도 그렇게 안 할 거예요.
아무도 그렇게 하지 않잖아. 그렇죠. 그럼요.
또 한편으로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또 얼마나 긴박한 상황이 있고 쫓기고 급하고 그런 일이 생겼으면은 노쇼를 할까 하고서 또 이해하는 편이기도 해요.
그죠? 예. 음.